형 지금 많이 배부르신 것 같은데? <laughs> 맛있지?
응.
이렇게 못 팔아.
석진이 형 오늘 식욕 터졌네.
아유, 그럼.
근데 왜 잘 건데 왜 여기 와서 그래요?
야, 거긴 두 명이고 우린 세 명이잖아. 거긴 두 명이고 우린 세 명이잖아.
두 명이야. 형 두 명이야. 심지어 지호 누나예요.
아, 지금
아니 도대체 뭐가 보이는 거야? 나 소름 돋았어.
지호 누나를 두 명으로 본 것 같아요.
정신이 없어.
아, 그러신 것 같아요.
아니 왜 그래?
귀신을 보는 거야, 뭐?
지호 두 명이야?
맛있어요.
너무 맛있겠다.
너무 맛있어. 말이 안 돼.
와,
와, 이건 짬뽕에 이건 볶음밥이야?
아니, 김치전도 너무 맛있어요.
대박이다.
그지?
형 다이어트 한다 그러지 않았어? 형 다이어트 한다 그러지 않았어?
골대를 지켰어야죠.
야, 저 위에 충치 있지 않아, 쟤?
아, 이게 메인이에요.
이런 게임 몇 번 더 해요?
두 코스 남았어요, 이제. 근데 사실 두 분은 짜장면 드셨는데 변우석 씨는 아까도 못 드시고.
맞네.
얘는 지금 인기를 얼마를 먹는데, 지금 우석이.
아, 진짜 맛있어.
자, 이거 진짜.
1,000원? 안 해.
아니 그냥 먹으라고.
그냥 먹으래.
우석이.
우석이 먹으래.
진짜.
아니, 근데 진짜 맛있어.
형 왜 우석이를 왜 이렇게 사랑해?
아니, 지가 언제부터 변우석 우석이를 챙겼다고 저.
야, 이거 먹어라. 잘 먹는다.
아니, 나 진짜 저거 웃기지 않냐, 저거.
재수없다니까 저요.
아, 저거 진짜 재수없어, 저거.
언제 형이 우석이 좋아한다고.
어? 아니, 저 언제.
와, 우석이가 착해.
아니, 저거 언제부터 저게 지가 변우석을 챙겼다고.
이건 말이 안 된다.
너무 맛있다.
야, 근데 사장님 미쳤어요. 맞다, 여기.
이게 묵은지가 너무 맛있어.
우석아, 한 입 더 해라. 네, 그래, 하나 더 해.
형도 이제 슬슬 우석이가 마음에 깊숙이 들어온 거야. 슬슬 우석이가 마음에 깊숙이 들어온 거야.
우세가.
우세가. 우세가.
이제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그래, 이제 그만 못해.
많이 먹어. 이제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그래, 이제 그만 못해.
많이 먹어.
그게 아니라 아, 진짜 이거.
지석진은 우석이 그만 괴롭혀라!
김치전도 너무 맛있어.
3만 원짜리니까 혹시 음식이 아, 근데 진짜
퀄리티가 떨어질 생각 아닌 것 같아.
정말 너무
퀄리티 제가 보장합니다.
너무 맛있어.
잡내도 안 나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그냥 솔직히 방송이라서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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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그거 하나 물고 가.
먹었어요.
자, 아이스크림 하나 통째로 물고 갔어. 야, 기술도 좋다, 야.
인사
저 어떻게 먹냐?
이거 진짜.
머리 안 아프세요?
이거 진짜.
아, 왜 그래, 진짜?
순식간이었어.
야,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, 이거.
왜? 인사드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인사드려.
야, 야, 야! 너 뭐 하는 거야? 야, 우석아, 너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.
잘했다, 잘했어.
야, 그걸 입 튀어나온 애들만 가능한 거야, 그거는.
야, 네가 학이야?
너무 맛있어요.
아, 진짜 맛있지? 야, 우석이, 야, 쟤 또 저거.
안 돼, 안 돼. 쟤는 안 돼.
아니, 왜 나한테만.
쟤는 안 돼, 쟤는 안 돼.
아니, 오늘 나한테만.
못난이 안 돼.
뭐 이쁘다고 그래.
못날 주지 마.
형, 김치전을 먹어도 돼요? 형, 김치전을 먹어도 돼요?
뭐가 지금 순식간에 진공청소기가 빨려 들어간 것 같은데?
뭐 하는 거야? 뭘 하지?
입이 튀어나와.
아, 묘한 기술을 가졌네, 저 친구가. 야, 야. 기술들이 다양하네.
야, 국물 끝내준다.
맛있어요?